모든 민족은 뭐예요? 세계 오대양 죽주에도 모든 나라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보세요. 땅 끝까지. 자, 우리는 땅끝이라는 것을 정돈해야 된다겠죠. 우리는 다 브라질 갈 수 없어요. 다 탄자니아 갈 수 없고 우크라이나 갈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우간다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땅끝이란 말은 여러분이 지금 살고 있는 집, 여러분이 다니는 직장, 여러분이 다니, 여러분 늘 만나고 있는 모임과 동호회, 늘 만나서 교제하고 있는 그곳 자체가 땅끝이라고 믿고, 우리는 그 땅끝에서 내가 만난 예수님, 내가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을 행동과 삶을 통하여 표출하고 나타내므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는 역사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자기의 인생을 다 들여서 헌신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부활하신 하나님을 확실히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바울이라는 청년이, 사울이라는 청년이 이렇게 자기의 인생을 들여서 자기 인생을 올인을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것은 다메섹이라는 도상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래요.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하는 사람 되지 마시고, 여러분 교회 다니지 마시고 예수 믿으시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여러분의 인생이 통째로 바뀌면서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가치관과 여러분의 내세관과 여러분의 성공관과 여러분의 행복감과 여러분의 삶 자체가 바뀌어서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이 변화가 되고, 나를 만나는 사람들의 인생의 삶이 달라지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하신 일이 뭐냐면 예수가 믿어지는 거예요. 예수를 구주라고 고백하게 하는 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러면 잡아요. 나는 예수님, 주님, 이렇게 말이 자연스러워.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그러면 잡아요. 성령이 오신 것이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것이고 성령이 우리의 주가 된 줄 믿습니다. 성령 세례라는 말은 한 몸이라 했잖아요. 정확하게 정돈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보혜사 성령이 내 안에 오심으로 우리 주님과 우리가 한 몸이 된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강해를 통해서 여러분은 사람관계, 인간관계, 대립관계, 갈등관계, 편견, 선입관이 무너지고 서로 용서하고 화해하고 화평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시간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왕성교회를 출입할 때마다 우리는 한 몸 한 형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서로 틀리는 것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해주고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화평해주고 연합하는 일에 여러분이 중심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모두가 하나님 사랑의 대상임을 기억하고 모두가 구원받아야 될 대상임을 기억하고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증인자가 되고 한 주간 동안도 성령님이 도우시는 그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이 되고 화평이 되고 은혜가 되어지는 여러분과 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